창업의 모든 것을 한 곳에서 실전 창업 시뮬레이션 SaaS 플랫폼 슘페터. 슘페터 3.0으로 아이디어 발상부터 창업 준비 과정과 실행까지 빠르게 슘페터의 핵심 기능을 알아볼까요? 프로젝트 스타트! 슘페터 3.0은 화이트 모드와 다크 모드가 있어 본인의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슘페터 3.0에는 사용자를 위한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프로젝트에는 20여 개의 다양한 창업 실습 덱이 있어 나에게 맞는 프로젝트를 자유롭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팀 빌딩 덱을 통해 대표자와 팀원이 명확한 목적의식을 공유할 수 있고 사칙연산 아이디어 발상법을 활용하여 AI를 이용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도출하고 고도화할 수 있습니다. 고객 페르소나 덱을 통해 가상의 타깃 고객을 설정하여 고객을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창업 실습 프로젝트를 완료하면 IR deck이 자동으로 생성되어 작성하기 어려운 사업 계획 자료를 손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수익 구조를 설계하고 시장 규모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한 비즈니스의 SWOT 분석과 전략 구성을 통해 사업 전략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AI를 통해 독창적인 네이밍과 기업의 비전을 담은 슬로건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창업 과정에 필요한 필수 문서를 직접 만들어 보세요. 간단한 기본 정보만 입력하면 복잡하고 어려운 다양한 문서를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법인 정관 덱을 통해 법인 설립에 필요한 모든 법적 요건을 충족하도록 다양한 조항을 체계적으로 추가하여 맞춤형 정관을 직접 제작할 수 있습니다. 창업할 때 필요한 동업계약, 주주명부, 근로계약, culture deck 등 다양한 문서를 간단하게 직접 만들어 보세요. 슘페터 3.0으로 창업 초기에 필요한 아이디어 발상부터 필수 문서 작성까지 완벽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 스타트! 슘페터 3.0에서는 다양한 커뮤니티 공간을 통해 창업 생태계의 핵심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창업과 관련된 행사와 지원 사업을 찾아보고 관심 있는 행사를 클릭하여 손쉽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창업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스타트업 토크를 이용해 질문을 하거나 유용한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토론 공간에서 깊이 있는 대화에 참여해보세요. 현업자들의 이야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재풀을 통해 우리 회사에 딱 맞는 인재를 찾아 연결될 수 있으며 팀 빌딩을 통해 새로운 팀을 구성하거나 팀에 합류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창업 전문가들을 살펴보고 멘토링을 신청하거나 믿을 수 있는 파트너 현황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솔루션 스타트! 모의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 다양한 아이디어를 살펴보거나 자신의 아이디어로 모의 펀딩을 받아보고 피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아이디어 경진대회에서 심사평가 솔루션을 통해 전문가들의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심사 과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슘페터 강점 검사를 통해 자신의 강점을 찾아보고 조직에서 좋은 성과를 만들어 보세요.
또한 강점 결과는 창업 과정에서 개인과 팀이 최대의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보다 지속 가능하고 경쟁력 있는 비즈니스를 구축하는 데 도움을 주는 성장부터 창업까지 스타트업 성공 파트너, SaaS 기반의 실전 창업 시뮬레이션 플랫폼 슘페터.